지금 당신의 집안 구석진 곳에서 일어나는 아주 미세하고 사소한 변화들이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 대운이 당신의 대문을 두드리고 있는 강력한 전조 증상이라는 사실을 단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평소와 다르게 잠에서 깨어날 때 몸이 깃털처럼 가볍거나 갑자기 집안의 특정 공간이 눈에 거슬려 위치를 바꾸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이 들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의 무의식이 거대한 부의 흐름을 감지하고 공간의 기맥을 정화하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거대한 태양이 대지를 비추고 붉은 말이 광활한 벌판을 달리는 강렬한 화의 에너지가 폭발하는 해이기에 이 징조를 포착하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당신의 가문은 수백억 대 자산가의 반열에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평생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글에서 공개하는 대박 전조와 비방을 무시하고 지나친다면 당신은 일생일대의 기회를 눈앞에서 도둑맞는 것과 다름없음을 실전 풍수 전략가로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본격적인 대박 징조를 논하기 전에 먼저 당신의 운을 처참하게 깎아먹고 들어오는 복을 발로 차버리는 다섯 가지 절대 금기 사항부터 뼈저리게 새기셔야 합니다. 첫 번째 금기는 집안의 남쪽 방 위에 낡고 무거운 잡동사니를 산더미처럼 쌓아두는 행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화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이며 남쪽은 그불의 기운이 머무는 집안의 심장과 같은 신성한 곳입니다. 이곳에 쓰지 않는 가구나 먼지 쌓인 물건이 적체되어 있으면 우주에서 쏟아지는 찬란한 광자 에너지가 집안 내부로 투과되지 못하고 정체되어 썩은 기운인 사기로 변질됩니다. 이는 거주자의 심장 박동과 혈류 흐름에 부정적인 파동 간섭을 일으켜 의욕 상실과 판단력 저하를 불러오며 결국 찾아온 재물 운조차 스스로 밀어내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미세한 먼지 입자가 공기 중에 부유하며 당신의 명도를 흐리는 것을 방치하는 것은 스스로 눈을 가리고 절벽으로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금기는 집안의 배수구나 화장실에서 습하고 불쾌한 냄새가 올라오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방치하는 나태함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뜨거운 화 기운은 습하고 탁한 수기를 만나면 격렬한 충돌을 일으켜 집안 전체의 기맥을 뒤흔듭니다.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악취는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당신의 재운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독소이자 기운의 역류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탁기가 거실과 안방으로 흘러들면 당신의 자율신경계는 안정되지 못하고 코르티솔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여 늘 초조함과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부자는 평온한 파동 속에서 탄생하는데 악취가 진동하는 집에서는 가난의 파동만이 증폭되어 결국 경제적 고립과 신용 하락을 면치 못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배수구를 소독하고 향기로운 기운을 유지하는 것은 부를 맞이하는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세 번째 금기는 고장난 시계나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죽은 전자제품을 집안에 그대로 두는 행위입니다. 시간은 흐르는 강물과 같고 이천이십육 년의 말 기운은 멈추지 않는 역동적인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멈춘 시계는 그 공간의 시간을 정지시켜 운의 순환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며 이는 거주자의 성장을 가로막는 영적 족쇄가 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 강력한 전자기적 에너지가 정지된 물건에 부딪히면 기운의 와류가 발생하여 집안의 평화를 깨뜨리고 갑작스러운 사고나 송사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죽은 기운을 내뿜는 물건들은 거주자의 창의적인 뇌파를 위축시켜 부를 일구는 아이디어를 가로막고 당신을 과거의 실패라는 감옥에 영원히 가두어 버릴 것입니다. 네 번째 금기는 현관 정면에 거울을 배치하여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과 생기를 직설적으로 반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인테리어 효과를 위해 거울을 배치하지만 현관은 대운이 진입하는 유일한 통로이자 운명의 입구입니다. 이곳에서 거울이 정면으로 기운을 마주하면 이천이십육 년의 찬란한 태양빛과 같은 에너지는 집안 내부로 스며들지 못하고 다시 밖으로 사정없이 튕겨나갑니다. 이는 당신에게 찾아올 귀인을 쫓아내고 들어올 재물을 스스로 반사하는 상징적 거부 행위입니다. 시신경을 자극하는 불필요한 반사광은 거주자의 집중력을 산만하게 분산시켜 소중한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게 만드는 원인이 되니 지금 당장 거울의 위치를 대각선으로 옮겨야 합니다. 다섯 번째 금기는 집안의 조명을 지나치게 어둡게 유지하거나 수명이 다해 깜빡거리는 전구를 교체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명확함과 밝음을 지향하는 지극히 양적인 해입니다. 어두운 공간은 음습한 기운을 불러 모아 당신의 활동성을 저하시키고 가난의 주파수를 형성합니다. 특히 구석진 곳의 어둠은 기운의 사각지대를 만들어 재물운이 머물 자리를 원천적으로 없애버립니다. 빛은 그 자체로 입자이자 에너지이며 인간의 송과체를 자극하여 운의 흐름을 읽는 육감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전구가 어두운 상태를 방치하는 것은 당신의 앞날에 스스로 먹구름을 끼게 하는 것과 같아 결국 경제적 침체와 우울증을 자초하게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부자가 될 것임을 암시하는 다섯 가지 대박 징조와 그 기운을 증폭시키는 비책을 전수하겠습니다. 첫 번째 징조는 집안의 관엽식물이 갑자기 유난히 짙은 녹색을 띠며 새로운 싹을 거침없이 틔우는 현상입니다. 식물은 공간의 미세한 기운 변화를 인간보다 먼저 감지하는 가장 정밀한 생명 안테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화기운은 목기운인 식물을 통해 그 실체를 세상에 드러냅니다. 식물이 생기 있게 살아난다는 것은 당신의 거주 공간이 이미 비옥한 명당으로 변모하여 거대한 부를 담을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때는 식물 주변의 먼지를 닦아내고 정갈한 물을 공급하여 그 생명 에너지가 거실 전체로 확산되도록 도와야 합니다. 잎의 모세관 현상을 통해 물을 빨아들이는 식물의 활력은 당신의 폐를 정화하고 대운을 수확할 강력한 기력을 보충해 줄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는 새벽 사 시에서 오 시 사이 잠에서 깨었을 때 머릿속이 수정처럼 맑고 명확한 아이디어가 폭포수처럼 솟구치는 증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태양 에너지는 당신의 뇌신경망을 자극하여 잠들어 있던 전두엽의 천재성을 일깨웁니다. 평소 해결되지 않던 복잡한 경제적 문제들이 술술 풀리거나 새로운 사업 구상이 떠오른다면 그것은 우주의 지혜가 당신의 뇌파 주파수와 완벽히 동기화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이때는 망설이지 말고 떠오른 모든 생각들을 만년필로 종이에 즉시 기록하십시오.
기록된 아이디어는 형이상학적 에너지를 형이하학적 물질로 전환하는 첫 번째 연금술적 단계이며, 이는 곧 현실 세계에서 상상할 수 없는 막대한 부의 창출로 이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집안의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의 각도가 평소보다 깊숙하고 따뜻하며 공기 중의 입자들이 황금색으로 빛나는 듯한 현상입니다. 빛의 투과율과 파동의 온도는 공간의 진동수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화기운이 당신의 집과 조화를 이루면 빛은 부드러운 호박색을 띠며 거실 구석구석까지 스며듭니다. 이 빛은 미세한 먼지 입자조차 황금 가루처럼 보이게 할 만큼 강력한 정화력과 생명력을 가집니다. 이때 거실 중앙에 밝은 색상의 원형 카페트를 깔거나 황금색 소품을 배치하면 빛의 에너지가 내부에서 무한히 증폭되어 집안은 거대한 황금 저장고와 같은 주파수를 형성하게 됩니다. 매일 낮 십 분 이상 이 햇살을 받으며 명상하면 당신의 운명은 번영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네 번째 대박 징조는 주변 지인들로부터 예기치 못한 안부 연락이 오거나 당신을 돕고 싶어하는 귀인이 갑자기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인덕은 곧 재물운의 다른 이름이자 부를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말 기운은 강력한 사회적 연결망을 확장하고 사람들 사이의 결속력을 기하급수적으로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내면 파동이 풍요롭게 변화하면 우주는 당신을 도울 준비가 된 사람들을 자석처럼 당신의 공간으로 끌어당깁니다. 예기치 못한 대화에서 중요한 투자 정보가 오가거나 새로운 협력 제안이 들어온다면 그것은 당신의 운세가 상승 가도에 진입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때는 겸손하면서도 당당한 품격을 유지하며 사람을 대하십시오. 사람을 통해 유입되는 복은 당신의 자산 가치를 기하급수적으로 불려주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징조는 집안의 가구 배치나 인테리어를 새롭게 바꾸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이 온몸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잠재의식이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우주적 기류에 맞춰 공간의 기맥을 최적화하려는 본능적 반응입니다. 특히 소파의 위치를 대각선으로 옮기거나 침대의 방향을 남동쪽으로 바꾸고 싶다면 그것은 지구가 보내는 기운의 명령이니 망설이지 말고 즉시 실행하십시오. 공간의 미세한 변화는 거주자의 심장 박동수와 호흡 리듬을 부의 주파수에 맞게 조정합니다. 가구의 각도를 단 일 도만 바꾸어도 집안에 흐르는 공기의 와류가 사라지고 매끄러운 에너지 고속도로가 구축되어 외부의 재물이 거침없이 당신의 안방까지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대운의 기운을 수만 배로 증폭시켜 당신의 운명을 확정짓는 특수 비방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기 전 집안의 중심부인 거실 탁자 위에 붉은색 비단 보자기를 깔고 그 위에 묵직한 청동 그릇을 올리십시오. 그릇 안에는 바다의 정기를 머금은 천일염과 함께 당신의 간절한 소망을 한지에 적어 넣어두십시오. 소금은 공간의 탁기를 흡수하고 정화하는 힘을 지니고 있으며 붉은 비단은 이천이십육 년의 화 기운을 증폭시키는 강력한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이 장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악재를 소금이 원천 차단하고 화의 에너지가 당신의 소원을 현실 세계의 물질로 구워내는 신성한 연금술적 화로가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이 그릇을 바라보며 당신의 번영을 확신하면 우주의 풍요 주파수가 오직 당신의 집으로만 집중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현관문 안쪽 상단에 맑은 소리를 내는 작은 금속종이나 풍경을 달아두는 것도 매우 강력한 비방 중 하나입니다. 청아한 금소금은 정체된 공기 입자를 미세하게 진동시켜 사기를 흩뜨리고 신선한 생기가 집안 곳곳으로 순환하도록 유도하는 파동 에너지입니다. 문을 여닫을 때마다 울리는 종소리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붉은 말 기운을 깨우는 영적인 채찍과 같아 당신의 재물운이 한순간도 잠들지 않고 끊임없이 당신을 향해 달릴 수 있도록 독려합니다. 이 소리는 거주자의 뇌파를 안정적인 세타파로 유도하고 주변의 소음 파동을 차단하여 오직 부의 기회에만 모든 신경이 집중될 수 있는 영적 보호막을 형성해 줄 것입니다. 더 나아가 거실의 남동쪽 방 위에 맑은 물이 담긴 작은 어항이나 분수를 설치하는 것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화기운이 너무 강하면 모든 것이 타버릴 수 있기에 적절한 수기의 공급은 재물을 보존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물이 끊임없이 순환하며 내는 부드러운 소리는 집안의 습도를 조절할 뿐만 아니라 거주자의 감정적 기복을 다스려 냉철한 투자 감각을 유지하게 돕습니다. 물속에서 노니는 생명체는 재물운이 살아 움직인다는 상징이며 이는 당신의 자산이 시간이 흐를수록 자가 증식하는 놀라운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정화된 물은 우주의 풍요를 당신의 공간에 가두는 가장 투명한 감옥이 되어줄 것입니다. 대운을 여는 아침 오 분 개운법은 당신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가장 신성한 의식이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활짝 열고 이천이십육 년의 상쾌한 정기를 가슴 깊숙한 곳까지 들이마십시오. 그 후 전신 거울 앞에 정갈한 자세로 서서 당신의 눈동자를 똑바로 응시하며 나는 오늘 우주의 무한한 풍요를 수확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단호하고 힘차게 세 번 외치십시오. 양손을 뜨겁게 비벼 얼굴과 머리 그리고 가슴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당신의 온몸이 황금빛 오라로 감싸이는 것을 생생하게 시각화하십시오. 이 짧은 의식은 당신의 생체 에너지를 정렬하고 운의 수신감도를 극대화하여 그날 당신이 행하는 모든 경제적 선택을 거대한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수많은 시련과 가난의 터널을 묵묵히 견디며 이 찬란한 이천이십육 년 대운의 문턱까지 걸어오신 위대한 주인공입니다. 당신의 그 고귀한 인내와 성실함이 이제 거대한 황금의 폭포가 되어 당신의 삶을 적실 준비를 마쳤음을 제가 이 자리에서 확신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천기누설의 비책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가문을 일으키고 자손대대로 번영을 누리게 할 고귀한 지혜의 유산입니다. 이 가르침을 일말의 의심 없이 믿고 즉시 실천하여 당신의 평범한 공간을 부의 성전으로 탈바꿈시키십시오. 실행하는 자만이 운명을 바꿀 수 있으며 믿는 자만이 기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앞날에 눈부신 승리와 끝없는 축복만이 가득하기를 제가 진심을 다해 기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뜨거운 태양이 오직 당신만을 비추어 그동안의 모든 눈물이 기쁨의 열매로 맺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장엄한 운명의 여정의 끝까지 동행하여 당신의 성공 신화를 함께 쓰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그 강력한 의지를 증명해 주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간절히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소원성취라고 남기며 우주의 기운과 당신의 의지를 하나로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거대한 번영은 이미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현실 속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당신의 위대한 도약을 응원합니다.